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나요? 아마 제목에서 보셨겠지만 오늘의 컨텐츠는 집밥 정선생. 이번에는 좀 클린한 식단으로 해보려고 해요. 요즘 날씨가 무척 더워져서 입맛이 좀 없더라고요. 입맛이 없는데 이럴 때가 기회다. 클린하게 먹자 해서 찍어보는 영상이고요. 점심은 먹고 싶은 걸 먹고 저녁에는 좀 간단하게 먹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래서 저녁 몇 끼를 담아볼까 해요. 시작해볼까요? 먼저 오늘 저녁은 구운 참치 주먹밥. 저는 현미밥 사용할 건데 이게 현미로도 밥이 잘 뭉쳐질지 모르겠어요. 데워줄게요. 마일드 참치랑 그러면 바로 참치소를 만들어 볼까요? 우선 참치 기름을 빼줘야 돼요. 담아주고 비건 마요. 자, 이렇게 참치 마요 완성. 밥을 덜고 참기름, 깨, 소금. 그 다음에 소스도 만들어야 되는데 간장 2번, 물 1번, 그 다음에 설탕 1번 넣으면 되는데 스테비아가 더 다니까. 자, 이렇게 하면 준비가 끝나버렸어요, 벌써. 밥에 참치 넣고 짜라란! 이렇게 2개 만들었어요. 이제 구워주면 바로 끝나거든요. 기름칠을 해주고 이제 여기서 약불에 살살 달래주면서 굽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밥이 안 흐트러지게 잘 하는 게 포인트네요. 흰쌀밥은 그럴 걱정 없을 것 같은데 현미밥은 잘 흐트러지니까 살살 달래가면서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우선 어찌저찌 완성은 했습니다. 구운 참치 주먹밥 완성. 6시 35분이에요. 김치랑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참치랑 주먹밥이랑. 소리 안 들리겠죠? 아작아작. 솔직히 예상 가능한 그 맛 맞아요. 간장이 약간 타면서 불맛이 좀 나서 그건 맛있다. 김치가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식감이 아쉬워서. 구워진 거 보여요? 맛있어요. 그럼 오늘 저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복숭아로 마무리합니다.
재리Jerie.
여러분, 오늘은 샐러드 파스타를 해먹으려고 합니다. 먼저 파스타 면을 익혀줘야겠죠? 짜자잔! 칠리 소스, 발사믹 식초예요. 올리브유, 후추, 소스 완성입니다요. 만들어둔 소스를 면에다가 넣고 초간단 파스타 완성. 예이!
아주 신선해요. 닭가슴살 소세지 넣어서 먹으려고 했거든요. 탄단지를 맞춰야 되니까. 근데 오늘은 배가 좀 안 고파서 생략했습니다. 유튜브 보면서 먹을 거예요.
재리Jerie.
안녕 여러분. 저 오늘은 저녁 다 먹었는데요. 카메라를 켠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내일 샌드위치를 먹을 것 같은데 당근라페 샌드위치를 먹을 거란 말이죠. 근데 그게 미리 만들어 놓고 다음날에 먹어야 좀 숙성이 돼서 맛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미리 만들어 놓고 내일 먹으려고요. 당근! 이 당근 라페만 미리 만들어두면 할 게 없어요. 당근 2개. 껍질을 좀 벗겨줄게요. 저번 주에 장마가 왔었거든요. 그래서 끝나고 오늘 날씨가 무지무지 더웠는데 내일부터 다시 비가 시작되더라고요. 올 여름에 비가 많이 온다는 소문은 진짜였나 봐요. 저는 날씨에 영향을 많이 받아서 사실 비 오는 걸 정말 안 좋아하거든요. 비 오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마는 아니, 있을 수도 있지. 아무튼 저는 무지무지 싫어합니다. 손을 아주 조심해서 채를 내줘야 되는데 짜라란! 당근을 엄청난 노동력으로 채 썰고 왔고요. 소금을 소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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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자, 이렇게 10분을 절여둘게요. 물기를 좀 빼줘야 되거든요. 그럼 그동안 저기에 들어갈 양념을 만들어 봅시다. 홀그레인 머스타드를 한 스푼 넣고 올리브유를 2큰술, 레몬즙을 한 스푼, 후추도 약간만 넣어주고요. 마지막으로 알룰로스 한 스푼.
근데 여러분, 이거 올리브유 저는 샐러드에 뿌려 먹을 용으로 샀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를 어떻게 먹는 게 진짜 맛있냐면 투게더에 이거를 이렇게 뿌리고 후추, 통후추 이렇게 갈갈갈 해서 먹잖아요. 그럼 이 올리브유 향이 약간 그 토마토처럼 좀 상큼한 향이 있거든요. 그 조합이 진짜 최고입니다. 오로 올리브 오일인데 이거 진짜 추천! 당근이 10분 동안 절여져야 되니까 기다릴 동안에 음식물을 그냥 버리고 와보려고요. 겸사겸사 집밥 컨텐츠에서는 view가 항상 똑같아서 여러분이 너무 지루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음식물 쓰레기 함께 버리는 브이로그로다가 한번 함께 가보자 합니다. 비가 안 올라나 모르겠네. 비가 오면 어떡하지? 오, 안 온다. 부산의 밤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와의 짧은 외출 행복하셨나요? 자, 이제 시간이 좀 됐으니까 물이 보이세요? 여기 찰랑찰랑? 꼭 짜서 버려줘야 돼요. 자, 이제 여기에 소스를 부어주어요. 반나절 냉장고에서 숙성시키면 맛있거든요. 이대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내일 샌드위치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 여러분! 오늘은 어제의 다음 날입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빵! 이거는 호밀 통밀빵이거든요. 쿠팡에서 구매했고요. 두 개를 익혀줄게요. 지금 냉장고에 방울토마토가 썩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완전 쭈글쭈글해졌어요. 아무튼 그래서 먹어버려야 되니까 토마토마리네이드 해서 먹으려고요. 먼저 방울토마토를 반으로 잘라줄게요.
그 다음에 양파를 잘게 썰어서, 전 양파 좋아하니까 많이 넣어줄 거예요. 이제 여기에다 소스를 넣어줄 건데 엄청 간단합니다. 올리브유 한 4번 정도 넣고 레몬즙도 이것도 1.5개? 그리고 이거 발사믹 식초인데 한 번 넣어주고 알룰로스 2번 넣어줘요. 소금, 후추는 취향껏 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당근라페 토마토 마리네이드니까 빵에 얹어주기만 하면 돼요. 통밀빵 위에 그릭 요거트를 발라줍니다. 꾸덕한 그릭 요거트로 해야 더 맛있어요. 이렇게 완성! 완성했어요. 지금 밖에 완전 비가 와서 집에서 맛있는 거 먹는 제가 승자가 아닐까요? 당근라페. 저는 식감에 따라 음식 만족도가 꽤 많이 달라지거든요. 흐물텅흐물텅한 식감을 별로 안 좋아해요. 푸딩이나 크림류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당근이 아삭아삭하니까 굉장히 좋아요. 이건 당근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당근 향이 많이 안 나요. 오늘은 한블리 블랙박스 보면서 먹을게요. 아! 어떡해. 토마토 마리네이드도 먹어볼래요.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어요, 오늘. 그럼 맛있게 먹고 올게요.
재리Jerie.
여러분 안녕. 요즘 너무 빠져있는 맛있는 거를 소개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짜라란. 방금 한 판을 구워서 좀 더럽긴 하지만 이게 외국에서 되게 유행하고 있는 레시피인데 감자를 삶아주고 납작한 접시나 컵 뒷면으로 이렇게 꾹 눌러줘서 납작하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 뿌려주고 후추! 저는 후추를 좋아해서 듬뿍 뿌려줘요. 그 다음에 소금.
파슬리까지 뿌려주면 좀 먹음직스럽게 나오더라고요. 여기 위에 치즈 올려서 구워도 진짜 맛있는데 저는 치즈가 없으니까 아이고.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주면 돼요. 200도에 13분을 먼저 돌려줍니다. 상황을 한번 보고 저는 좀 더 익혀줄게요. 완전 바싹바싹하게 5분 추가. 짜라란. 너무 맛있겠다. 우와. 이렇게 요즘 저의 최애 간식인 감자구이입니다. 소스에 찍어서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설거지는 바로바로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귀찮아지기 때문에.
그대와 나 한 잔의 스파클링 와인보다 향긋한 그 말 사랑해. 이 세상 누구보다 더 마음의 이끌림을 따라 내게 다가가 입 맞출래. 다음 생에 태어나도 내 선택은 그대예요. 가까이에서 바라보다.